박수!
일어나는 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어나서 이렇게 진짜 옷 걸러도. 자, 저는 이발하러 갑니다. 오랜만에 나들이 가네. 와, 그나저나 날씨 완전 좋다. 완성. 아, 좋다. 시루뱅이 완성되었습니다. 저는 앞머리가 막 덕지덕지 막 촘촘한 것보다 이렇게 시스루처럼 막 구멍이 있는 게 좋거든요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거기다 마스크까지 쓰니까 자신감이 더 올라갑니다. 집 앞에 이런 것도 있네요. 이건 처음 본다. 뭔데 이건, 여기 뭔데? 오, 집 앞에 폭포가 흐르네? 이건 몰랐어. 별거 다 있다. 여기는 뭐 환상의 나라에 온 것 같은 느낌인데. 혼자만 마시면 어떡해. 나 목말라 죽으는 건가? 맛있겠네. 옛날에 포카리죠. 이렇게 딱.
나 사진 한 장만. 나 사진 한 장만.
대박 작은 거 이거. 저는 오늘 축제를 저기서 나왔는데요. 상당히 우리 집 오, 잘 나오는데요? 어, 이렇게 보니까 얼굴도 완전 크시고 잘생기셔서 반갑습니다. 저분님, 잘 지키고 돌아갑니다. 어우, 김씨 확실히. <laughs> 이거 잘 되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진짜, 아, 진짜 눈만 봐도 훈남인 게 느껴지네요.
안녕하세요.
아, 저, <laughs> 아, 저 이동주민님이신데 이것저것 돌아다니는 거 휠체어 딱 끌어주고 있거든요. 아, 나 선배님 한번 휠체어 끌어주실래요? 여기 하는데 근처에 맛있는 것도 많다고 들었는데 나중에 같이 놀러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브이로그도 찍을 생각입니다. 그래 주실 거죠?
예, 당연하죠.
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
아, 너무 좋아가지고. <laughs> 네, 이렇게 찍을 겁니다. <laughs> 네. 아주, 네, 같이 편안하죠. 아주 좋습니다.
시원합니다.
뭐, 여기 뭐, 뭔가 쓰세요. 그래, 자기 집이라 생각하고, 네, 떠주시면 됩니다. 혹시 안마 의자를 생각하고 계신 소감은요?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떤 느낌인지. <laughs> 네, 그러면, 편히 누우세요. 자야지, 저분 아무거나 말씀해 보실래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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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스트 1, 2, 3, 4, 5.
제 이름이 뭔가요? 혼자 앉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. 어휴. 이거는 왜 저걸 그렇게 되겠어요? 위험해가지고 잘못하면 머리가 깨지니까. 근데 날씨 진짜 좋네요. 근데 아, 이걸로 엄마 교수님께서 여기 더불어숲에 데려다 주시고 맛있는 거 짱 많이 주셨어요. 잘 먹겠습니다, 교수님. 아, 이거 에피타이저도 사주셨네. 디저트도 사주셨네. 허리부터. 와, 교수님께서 밥을 사주시고 갔어요. 아, 100번 너무 잘 됐어요. 감사합니다. 자, 아, 센스 있게 아주 도시락을 준비해 주셨네요. 그리고 이거 허니버터칩 교수님 정말 꿀같이 달콤하세요. 그리고 이거 게맛살 사주셨는데요. 그 게맛살 아주 부드럽고 좋습니다. 이건 무슨 뜻을 쳐야 되지? 어쨌든 자, 그리고 뭉치가 죽지 말라고 딱 이거 요구르트도 사주네요. 아, 진짜 잘 먹을게요. 자, 먹는 거 인증해야지. 아, 이거 흘리니까 크약이 들고. 뭐 포크가 두 개야? 숟가락 어딨지? 그냥 숟가락 없이 포크로 먹겠습니다. 아, 안 돼, 안 돼. 숟가락이 필요해요, 숟가락이. 아, 숟가락이 어디, 아까 있었는데, 방금 숟가락으로 먹었는데. 그럼 마스크 밑에 있을 리가 없지. 아, 숟가락이 없어졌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숟가락이 없어졌어요. 포크만 두 개 있는데, 이 젓가락 있는데, 제가 젓가락질 못하거든요. 하지만 해보겠어요. 운동 열심히 했거든요. 악력 깨웠고. 네, 맛있네요. 아, 근데 저기 전자레인지 있는데 데우고 먹을 그랬습니다. 좀 살짝 차갑네. 그래도 맛있습니다. 이번엔 요구르트 좀 먹을게요. 요구르트 많이 먹어야 키가 더 크고, 칼슘도 많이 들어가서 뼈도 튼튼해지고 골다공증 안 걸리고 그런가? 요구르트 많이 먹으면 비만 걸리던데. 냄새 아주 단내가 나네. 아주 개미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. 아, 나 흘렸다. 아, 찐득찐득하네요. 아, 찐득이도 아니고 참. 아, 멀리 있네. 아, 다 흘렸네. 아, 이거, 소주 냄새가 나는데요? 이거 취하고 싶은데 이거 마시면 되겠습니다. 게맛살 뿌리지 말고 먹을 거니까. 잘못 뿌리면, 게맛살 뿌리면 취해요. 취하면 안 돼. 저는 취하면, 망나니가 되거든요. 저거, 벗겨드릴게요. 게맛살 껍질을 벗겨내야 됩니다. 그냥 포장까지 먹으면 되나요? 내가 뭐 다 먹는 것도 아니고. 이거는 비닐이에요. 비닐 먹으면 안 좋아요. 아, 이거 어떻게 벗기는 거예요?
아주 깔끔하게 들었는데요? 맛있어요? 한 입에 들어가고 깔끔해 먹을 수도 있고. 아, 이거 엄마, 이거 드시. 아, 잘 먹었다. 아, 잘 먹었습니다. 아, 입가심 좀 해하고. 아, 이거 색깔이 막걸리 같아서 뭔가 막걸리 먹는 느낌도 납니다. 아, 자, 마지막 디저트는 먹어야죠. 근데 끝내면 섭섭하잖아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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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 맛이 나네요. 오, 둥글둥글.